반갑습니다. 토토라디오입니다. 로또 908회차 지금 이제 온라인으로 구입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자, 구매하기 여기 있죠? 구매하기를 누릅니다. 로또가 이제 작년인가요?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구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구매하기를 눌러요. 구매하기. 1등 총 당첨 예상금이 이제 얼마냐 이게? 일십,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 120억인가요? 이게 지금? 120억인가요? 10만, 100만, 1000만, 억, 120, 120, 120, 아, 120, 이게 얼마야? 일십, 100, 1000만, 10만, 120억이네요. 120억, 120억, 대략 120억. 구매하기를 왜 이래 이거. 팝업이 차단이 됐어요. 구매하기를 누르고요. 제 5조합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자동으로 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1조합부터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12번, 13번, 어제 찍은 것들이죠. 14번, 26번, 31번, 그리고 45번. 이게 1조합이 되겠죠. 자, 됐고, 자, 2조합 2번, 3번, 8번, 14번. 지금 2번이 지금 요 근래 들어 계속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글쎄요. 이번에도 한번 가보죠. 좀 일단은 갑니다. 일단 찍었기 때문에 가요. 자, 2조합이 이렇게 생성이 됐고요. 2, 3, 8, 14, 41, 43 맞죠? 그 다음에 제 3조합 6번, 15번, 25번, 33번, 39번, 그리고 41번. 이게 4조합이 되겠죠. 아, 3조합이죠. 자, 4조합이 2번, 4번, 7번, 19번, 23번, 27, 23번, 27번. 자, 이게 4조합이 되겠고, 5조합은 자동으로 갑니다. 자, 가만있어 봐. 이게 안 돼. 자동. 아, 이게 자동으로 되는 거구나. 5,000원어치 구매합니다. 자, 구매하기.
자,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자동으로 돌린 거는 숫자가 10번, 17번, 21번, 31번, 41번, 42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로또 908회차 구입을 해봤습니다. 중복되는 숫자는 이제 2번, 14번, 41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모두 행운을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